들어왔나? 오늘 볼이 좀 빨개. 조금? 근데 피곤하진 않아요. 그 생각보다 많이 자가지고. 첫 번째 버블 라이브? 버블, 아, 새로 구독을 하셨군. <laughs> 근데 제가 원래 피곤하면 잘 부어요. 그래서 후라이의 꿈 때랑 징글벨 때 얼굴 잘 나왔다 이랬는데 그 이후에 조금 많이 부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후라이의 꿈 보고 진짜 많은 분들이 성한빈 레전드라고 해주셔가지고 뿌듯했어요. 오늘 뭐지? 아니 공항 옷을 항상 이제 스타일리스트 선생님한테 받다가 오늘 갑자기 아, 내가 공항 옷 입어보고 싶은데 이러고 다 공항 옷 안 입겠다고 말씀드렸는데, 아니 우리 김규빈 나 갑자기 오 성한빈 나 이러더니 어떻게 입나 한번 보자고 했는데 오늘 꾸안꾸 느낌이었거든요. 어땠어요? 그 코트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입던 거예요. 2만 원인가 3만 원 주고 샀어요. 근데 완전 가성비 있게 잘 입어가지고 다들 엄청 좋아해 주셔가지고 좀 놀랬어요. <laughs> 성광 잘 봤어요, 여러분. 저도 음원으로 하고 싶지만 녹음을 시간이 없어갖고 많이 못했어요. 뭔가 노래도 더 퀄리티 있게 잘 나왔으면 좋겠고, 이제 지금은 상황상 이제 뭔가 1절에서 바로 브릿지 넘어가기도 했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언제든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가끔 불러드릴게요, 여러분. 규빈이랑 신발 맞췄냐고요? 헉, 규빈이가 선물해줬어요. 보이즈 플래닛 3차 합숙 들어가기 전에 다른 옷은 사실 그냥 춤출 때 편한 옷 입으면 좋다라고 했는데 제가 신발에만 관심이 많아요. 그 춤출 때 이제 멋있으니까. 근데 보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근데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규빈이랑 서로 이제 연락하고 있었으니까 규빈아 이거 너무 멋있는데 못 사겠다 이랬는데 규빈이가 아, 형 그러게요, 이거 가격 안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데뷔하고 나서도 아, 너무 예쁘다 이랬는데 규빈이가 딱 선물해줘가지고 그래서 맨날 신고 다녀요. <laughs> 데뷔하고 맞는 첫 새해 <gasps> 너무 신기했어요. 느낌이 다르려나 했는데 달라요. 그때 무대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시력이 좋아서 저희 팬사인회 오신 분들이나 자주 오시는 팬분들이나 슬로건 들고 있는 분들 다 보여요. <laughs> 근데 다 보는데 뭔가 뭉클한 거예요. 나 보이즈 플래닛 했을 때도 생각나고 그래서 좀 약간 뭉클했어요. 아, 건욱이 지갑 산 것도 들었구나. 은채 선배님 그 스타일기 뮤직뱅크 거기 프로그램 나갔을 때 항상 무조건 제가 아끼는 사람들한테는 이걸 선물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. 현금이요. 제가 성인이 됐을 때 이제 가장 저에게 <laughs> 효율성이 좋았던 건 현금이었어가지고, 왜냐면 한창 뭔가 옷도 사고 싶고 뭔가 그런 나이잖아요. 그런 걸 이제 좀 자유롭게 할 수 있게끔 그런 김에 이제 지갑하고 현금 넣어줬죠. 20살이라 20만 원 넣어줬어요. <laughs> 아, 우리 건욱이한테 뭔가 좀 더 의미 있고 건욱이가 했을 때 멋있는 걸 선물해주고 싶었는데 제가 입으로 말한 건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지갑하고 현금 줬죠. 여러분은 요즘에 좀 궁금했던 거 있어요? 그 연말 무대도 많으니까. 머리, 저 요즘 생머리 되게 좋아해요. 후라이 꿈도 거의 생머리였잖아요. 보이즈 플래닛 할 때 저 생머리만 했잖아요. 그때 생각도 나고. 갈발, <gasps> 갈색 머리 좋아하는구나. 대머리여도 좋다고요? Excuse me. <laughs> 근데 저 블랙이 제일 잘 어울리는 건 진짜 맞아요, 여러분. 블랙하면 조금 차가운 느낌이라고 하고 갈색하면 제가 원래 뛰는 그 분위기랑 잘 맞는다 그래서. 근데 제가 블랙 하는 거 두려워하는 건 아닌데 갈색이 좋은 이유가 있었어요. 제가 학교 다닐 때 눈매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성격이 안 좋아 보인다, not good personality 이런 말을 많이 들어서 그게 좀 트라우마였어요. 어렸을 때는 상처를 많이 받았죠. 그래서 제가 웃는 게 좀 습관이 됐는데 그때 웃는 습관이 되고 나서부터 갈색 머리가 잘 어울린다고. 근데 2024년 때는 조금 마음가짐을 다르게 가져보려고 해요. 너무 억지로 그냥 이렇게 안 하고 있으려고. 그냥 본연의 그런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 있게끔 뭔가 톤을 잘 맞추려고 해요. 하오 형이랑 페어 안무 연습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좀 대기할 때 처음에 이렇게 하오 형 팔목을 탁 잡아야 되는데 그게 잘 안 잡혀가지고 그거 연습 좀 많이 하고. 여러분 그거인 거 아세요? 그냥 보이즈 플래닛 시작을 알렸던 시그널 송 그 둘이 페어 안무를 선생님들이 오마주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해주신 걸 바탕으로 저희가 조금 조금 박자 바꿔가지고. <laughs> 중국어를 좀 해라 아가야. 今天辛苦了. 오늘 고생했단 뜻. <laughs> 듣고 싶은 말? 잠깐만 1분 남았죠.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내일 하루도 파이팅 하자는 말은 너무 많이 했으니까 사랑해라고 해줘. <laughs> 자기 안 자기 너무 너무 고전이야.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. <laughs> 그 섬광 노래 가사를 원래 다른 거였는데 그 디렉터분하고 이제 같이 노래를 녹음을 하다가 감정이 너무 안 와닿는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의 이야기를 담아보는 건 어떤지. 졸업 공연이 원래 노래를 받아도 되고 제가 써도 되는데 거의 다 작사를 자신이 하긴 해요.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좀 노래를 써보겠다. 그래서 가사랑 이런 거를 제가 여러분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 그리고 여러분한테 했던 말들을 담았어요. 그 뭐 솜사탕 이야기나 보이즈 플래닛 때 거기에 썼던 뭐 그런 말들도 좀 담았고, 처음에 verse에 물음표들 사이로 찾아온 나의 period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망설이던 내게 와준 너, 이게 저의 이야기를 딱 그거부터 이렇게 다 담아가지고 그랬어요. 여러분한테 전하는 가사예요. 우기 몸매 컨펌 비하인드. 아, 그니까요. 우리 건욱이가 퍼포먼스나 이런 거 할 때 저도 건욱이한테 많이 물어보고 건욱이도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. 근데 그런 거 할 때 갑자기 와가지고 형 이거 올릴까 말까 이래가지고 딱 봤는데 딱 그 말을 했어요. 제가 아 이거 뭔가 조금 더 귀여운 모먼트가 이렇게 부끄러워하는, 원래 많이 부끄러워한단 말이야. 근데 그거가 좀 담기면 우리 제로즈분들이 좋아하시겠다 했는데 찍고 난 이후에 써가지고 안 찍어서 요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편집했는데 건욱이도 올리지 말자 고민했다가 제가 올리자 했는데 바로 오케이 좋습니다 이래가지고 워낙 멋있게 잘해가지고 바로 올리자 이러고 했죠. 여러분, 길티는 몸이 준비된 자들이 찍어야 해요. <laughs> 열심히 운동해볼게요. 요즘 그 뭐냐 이렇게 다이어트도 하면서 조금 조금씩 복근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갖고 아마 한 1년 뒤쯤에는 진짜 그 찐막차, 진짜 <laughs> 찐막차 할 수 있지 않을까. 내 우주의 성광 새까만 어둠 속에 my light, 널 위한 문을 열어놔 넓은 우주 속에 alive Marry me. 어머니가 허락하시겠대요? 날짜 잡아야겠네. 근데 요즘 갑자기 잘 듣고 있는 노래가 있어요. 질주 너무 멋있어요. 이번에 서가대에 갔는데 위에 초록색 봉이 엄청 많은 거예요. 중간중간에 파란색 뽕뽕뽕 있어서 우리 제로즈다 이러고 찾았는데 초록색 있는 거 보고 뭔가 저도 이렇게 파란색 봉 하나랑 초록색 봉 하나 이렇게 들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. 그렇죠 여러분. <laughs> 잠깐 쉬기 전에 인사하러 왔고 이제 저는 조금 다시 쉬러 가볼까요? 잘자요 여러분. 사랑해요.